혹시 스마트폰 알람 소리에 하루에도 수십 번씩 깜짝 놀라거나 쉴 새 없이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은 듯한 기분을 느껴보신 적 없으신가요? 끝없이 이어지는 뉴스피드와 소셜 미디어 업데이트를 확인하느라 정작 중요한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하루가 끝날 때면 무엇을 했는지도 모르게 피로감만 몰려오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네. 바로 디지털 시대의 그림자, 디지털 스트레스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복잡한 현대의 고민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우리는 약 이천 년 전 고대 로마의 한 철학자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루키우스 안나이우스 세네카, 스토아 철학을 대표하는 현인이었죠. 오늘 우리는 세네카의 지혜를 빌려 디지털 세상 속에서 평온을 찾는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스마트폰은 우리 손에서 떠나지 않고 소셜미디어는 보이지 않는 비교와 경쟁을 부추깁니다. 끊임없이 울리는 알람, 타인의 완벽해 보이는 일상, 그리고 필요 이상으로 넘쳐나는 자극적인 정보들은 우리의 집중력을 흐트리고 마음을 지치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디지털 스트레스의 모습이죠. 그렇다면 세네카는 이 혼란 속에서 어떤 해답을 줄 수 있을까요? 그는 우리에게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오직 현재와 내면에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언뜻 단순해 보이는 이 가르침 속에 디지털 스트레스를 잠재우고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찾는 강력한 열쇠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디지털 스트레스의 근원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까요? 첫째는 정보 과부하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직전까지 우리는 엄청난 양의 정보에 노출됩니다. 마치 끝없는 숙제를 받은 것처럼 모든 것을 알아야 할 것 같고 놓치면 뒤처질 것 같은 불안감에 휩싸이죠. 어떤 정보가 정말 중요하고 어떤 정보가 불필요한지 판단할 겨를도 없이 그저 정보의 파도에 휩쓸리곤 합니다. 세네카는 이미 오래전 어디에나 있는 사람은 어디에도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수많은 정보와 자극에 정신을 빼앗겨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마는 현대인의 모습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둘째는 끊임없는 연결과 비교입니다. 소셜미디어는 친구들의 소식을 알려주고 세상을 연결하는 순기능도 있지만 동시에 타인의 가장 행복한 순간만을 편집해 보여줌으로써 우리 스스로를 끊임없이 비교하게 만듭니다. 여행지에서의 화려한 사진, 성공적인 커리어, 행복해 보이는 가족의 모습들을 보며 나만 빼고 다들 잘 사는 것 같아라는 생각에 빠지기 쉽죠. 좋아요 수에 일희일비하고 댓글 하나에 마음이 오르내리며 타인의 시선에 얽매여 정작 자신의 삶을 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는 것보다 더 큰 불행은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셋째는 통제력 상실감입니다. 스마트폰 알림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시도 때도 없이 울려대며 집중력을 앗아갑니다. 중요한 업무 중이거나 가족과 대화하는 중에도 울리는 알림음 하나에 우리의 주의는 쉽게 흐트러지죠. 한번 보기 시작하면 끝없이 이어지는 추천 알고리즘은 마치 보이지 않는 손처럼 우리를 특정 콘텐츠로 이끌고 의도치 않게 시간을 낭비하게 만듭니다. 마치 우리가 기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기기가 우리를 조종하는 듯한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디지털 스트레스의 소용돌이 속에서 세네카의 지혜는 우리에게 어떤 길을 제시할까요? 그의 철학, 스토아주의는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내면의 요새를 구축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첫 번째 핵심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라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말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사건에 대한 우리의 판단이다. 디지털 세상에서 갑자기 유행하는 챌린지, 온라인상의 근거 없는 비난, 심지어는 내가 사용하는 앱의 갑작스러운 서비스 변경 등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여기에 에너지를 쏟기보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자신의 생각, 판단, 행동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글을 올릴지는 내가 결정할 수 있지만 그 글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나 악성 댓글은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명확히 인지하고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많은 스트레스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혜는 현재에 충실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미 지나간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소홀히 합니다. 친구와 카페에 앉아 있으면서도 스마트폰으로 다른 사람의 소식을 확인하느라 정작 눈앞의 대화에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 바로 우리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세네카는 인생은 우리가 숨 쉬는 동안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치 있게 사용하는 동안 계속되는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몰입하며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식사를 할 때는 음식의 맛과 향에 집중하고 산책을 할 때는 바람의 감촉과 풍경의 변화를 느껴보는 것처럼 말이죠. 세 번째는 외적인 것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가치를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소셜미디어의 좋아요나 팔로워 수, 댓글의 개수, 화려한 디지털 이미지들은 모두 외적인 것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쉽게 변하고 타인의 평가에 좌우되며 때로는 우리에게 허탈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세네카는 이러한 외적인 가치보다는 덕덕, 이성, 지혜와 같은 내면의 가치를 쌓는 것이 진정한 행복과 평온에 이르는 길이라고 보았습니다. 디지털 세상이 만들어낸 허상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 기준, 예를 들어 정직, 친절, 꾸준한 성장과 같은 것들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세네카의 지혜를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실천적인 방법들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디지털 디톡스를 주기적으로 실천해 보세요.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삼십 분 동안만이라도 스마트폰을 멀리 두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하루 중 특정 시간 또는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의도적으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불안할 수 있지만 점차 디지털 기기로부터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에 즐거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하는 등 평소 하고 싶었지만 미뤄왔던 활동들을 해보세요. 세네카가 강조했듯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시간을 어디에 사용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둘째, 마음챙김 mindfulness를 연습하세요. 마음챙김은 지금 이 순간에 자신의 생각과 감정, 신체 감각을 알아차리는 연습입니다. 디지털 알람이 울리거나 무심코 스마트폰을 집어 들고 싶을 때 바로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잠시 멈춰 심호흡을 세 번만 해보세요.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왜 스마트폰을 보려고 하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어쩌면 습관적인 행동일 수도 있고 불안감을 잠재우려는 회피일 수도 있습니다. 세네카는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마음 챙김은 디지털 자극에 대한 우리의 자동적인 반응을 멈추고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셋째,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디지털 세상은 종종 우리에게 없는 것, 부족한 것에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하지만 감사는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의 가치를 깨닫게 하고 삶에 대한 만족감을 높여줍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리거나 간단히 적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 마신 커피가 유난히 향기로웠다. 오랜만에 친구와 통화해서 즐거웠다와 같은 소소한 것들이죠. 세네카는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도 만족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감사를 통해 우리는 디지털 세상이 주는 상대적 박탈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넷째, 자신만의 가치 기준을 세우고 점검하세요. 타인의 인정이나 디지털 세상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을까? 나에게 진정한 행복은 무엇일까? 하루를 마무리할 때 화면 속의 내가 아닌 현실의 나는 무엇으로 만족감을 느끼는가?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가족과의 시간, 건강, 개인적인 성장, 창의적인 활동 등 자신만의 가치 목록을 만들어 보고 현재 나의 삶이 그 가치들과 얼마나 일치하는지 주기적으로 점검해 보세요. 외적인 기준이 아닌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지털 기술은 우리 삶에 많은 편리함과 즐거움을 가져다 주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형태의 스트레스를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세네카의 지혜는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고 현재에 집중하며 내면의 가치를 추구하는 그의 가르침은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습관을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의식적으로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보고 주변의 작은 아름다움에 주의를 기울여보고 타인이 아닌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보는 겁니다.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우리는 디지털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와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디지털 스트레스로 지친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지혜를 전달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디지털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루고 계신가요? 세네카의 지혜 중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으셨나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지혜롭고 평온해지기를 응원하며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